후! 후! 안녕하세요. 개쉬운 영어의 멍멍이쌤 개쌤입니다. 자, 여러분 회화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? 어, 많은 개쉬운 영어의 청취자분들이 왜 맨날 기초문법만 많이 올리느냐, 영어 회화를 못하는 거 아니냐 개쌤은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못하지 않습니다. 오늘부터 기초 영어 회화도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공부할 표현은 뭐냐면요, 여러분들이 해외에 나가면 외국인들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. 한번 들어볼까요?
I meet him every morning about half past eight.
대체 뭐라는 거야? 이럴 때 우리 배웠었죠, 옛날에. 뭐라고 한다 그랬죠? 뭐라고요?
Pardon?
Pardon? 이렇게 얘기하면 또 상대방이
I'm, I meet him every morning about half past eight.
이렇게 또 얘기해요. 또 pardon 하게 되면 또 얘기하겠죠. 그럼 맨날 pardon 뭐, 그 외국인이 뭐라고 합니까? 이 자식 나 놀리는 거야. 뭐야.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? 그럴 때 딱 느낌이 어? 요거 좀 들어보면 알겠는데 이럴 때 좀 천천히 말해줄래요? 라고 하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개쉬운 영어의 회화를 공부할 때는 항상 이 아구를 쫙쫙 벌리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너는
You.
you, 너는 할 수 있다.
You can.
You can, you can은요, 여러분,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조동사예요. 이거 먹는 타, 뭐 통조림 캔, 뭐 콜라 캔 아닙니다. 자, 미안합니다. <laughs> 자, 너는 말할 수 있다.
You can speak.
You can speak. 너는 천천히 말할 수 있다.
You can speak slowly.
아유, 참 깁니다. You can speak slowly가 되는 거고요. 아직도 남았습니다. 너는 좀 더 천천히 말할 수 있다.
You can speak more slowly.
You can speak more slowly가 되가 바로 나는 좀 더 천천히 말할 수 있다. 너는, 너는 좀 더 천천히 말할 수 있다 되는 거고요.
너는.
그럼 이걸 의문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너는 좀 더 천천히 말할 수 있니?
Can you speak more slowly?
Can you speak more slowly? 자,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
Can you speak more slowly?
Can you speak more slowly 같은 경우가 바로 이겁니다. 좀 천천히 좀 말해줘. 어, 좀 더 천천히 좀 말해줘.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Can you speak more slowly?
자, Can you speak more slowly 같은 경우가 좀 더 천천히 말해준대요. 이거보다 좀 더 공손한 표현이 있습니다. 그게 can만 바꿔주면 되는데요.
Could you speak more slowly?
Could you speak more slowly? 라고 얘기하시면 바로 좀 천천히 좀 말해 주시겠습니까? 라고 공손히 얘기하는 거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pardon과 Can you speak more slowly는요, 친구입니다. 그러니까 해외 나가서 뭐라고 얘기하면, oh, pardon?
Can you speak more slowly? 이거를 두 개를 연달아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어렵지 않죠?
네.
Can you speak more slowly를 계속 여러 번 따라하시고 이번에 개쌤과 함께하는 영어 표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해외 나가서도 좀 천천히 얘기해라. 이런 얘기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Can you speak more slowly?